요한의 출생 소식이 전달되고 육 개월이 지난 후 이번에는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전달됩니다. 이 두 소식은 모두 가브리엘 천사가 전달해 주었죠. 이 정도 되면 가브리엘은 신혼부부들이 가장 기다리는 천사라고 볼 수도 아니면 기다렸던 택배를 배달해주는 기사님들처럼 기분 좋은 존재라고, 어쨌건 요한과 예수님은 육 개월 차이로 태어났다는 것이 확인되네요.
하지마. 적당히 해.
가브리엘의 이번 목적지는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입니다. 동네라는 단어의 원어는 폴리스로서 일반적인 성이나 도시로 번역되지만 여기에서는 그보다 작은 단위의 마을이라고 해석하는 게 적절합니다. 왜냐하면 나사렛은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과 비교했을 때 너무나 작고 보잘것없는 마을이기 때문이죠. 더욱이 나사렛은 이렇다하게 특별한 것도 없고 또한 그 지역 사람이 아니라면 어디에 있는지 잘 모를 만큼 작은 동네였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종로구 하면 서울을 떠올리고 해운대구 하면 부산을 떠올리게 되죠. 그러나 대덕면이라 말하면 어디지? 라는 생각부터 들게 되죠. 왜냐하면 대덕면은 경기도 안성에도 있고 경상북도 김천에도 있으며 전라남도 담양에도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실제로 대덕면에 살거나 그곳이 고향이 아닌 사람은 그 동네가 어디에 있는지 쉽게 떠올릴 수 없고 설령 안다고 하더라도 어디에 있는 대덕면인데? 라고 물을 정도로 중복이 되죠. 그래서 누가는 나사렛 앞에 갈릴리라는 지역을 덧붙여줍니다. 나사렛이라는 동네가 같은 이름으로 여러 곳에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워낙 작은 동네였기에 갈릴리 지역에 있는 작은 마을이라는 설명을 해준 것이죠. 누가복음의 주요 독자가 데오빌로나 그 외 이방인들이었기 때문에 나사렛이라고 말하면 그들은 어느 지방을 말하는지 모르기 때문이죠. 심지어 나사렛은 유대인들에게조차 그렇게 주목받는 동네가 아니었습니다. 어디 출신이라고 말하면 아, 거기서 왔구나 하겠지만 나사렛에서 왔습니다 라고 말하면 뭐? 어디라고? 이렇게 생각할 정도였죠. 그래서 예수님의 소식을 들은 나다나엘은 나사렛 같은 작은 동네에서 무슨 대단한 것이 나오겠어 라는 식으로 그곳을 무시하는 발언을 한 것이죠. 그도 그럴 것이 당시 나사렛의 지리적 위치는 남쪽 한 면을 제외하고는 산으로 둘러싸인 첩첩산중에 있었고 외부에서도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동네였기 때문이죠. 그곳에 마리아라는 처녀가 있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마리아는 다윗의 가문에서 자란 요셉이라는 청년과 약혼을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약혼식을 양가 상견례 정도로 대신하며 가볍게 생략하기도 하지만 당시 유대 사회에서 약혼식은 필수 코스였죠. 유대인의 전통에 따라 결혼하기 최소 일 년 전에 꼭 약혼해야만 했으며 이것은 법적으로 결혼과도 같은 구속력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신명기 이십이 장에서는 약혼만 했다 하더라도 율법으로는 아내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가지게 됨을 말하죠. 약혼의 기간 동안 배우자의 외도가 아닌 이상 결코 파혼을 할 수 없었으며 만약 남편이 사고로 죽는다면 이 여자는 자동으로 과부가 되어 다른 남자와 다시 결혼하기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마리아의 약혼 사실과 함께 그녀가 처녀라는 구체적 기록이 있는 이유는 마리아가 예수님을 임신함에 있어 육신의 아버지인 요셉이 전혀 개입하지 않았음을 말해주는 것이죠.
마태복음의 기록에 따르면 요셉은 의로운 사람으로서 율법과 계명을 잘 지키는 바른 청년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약혼만 했지 실제로는 아무런 썸씽이 없었던 마리아의 임신 사실을 알게 된다면 이것을 모두에게 공개하고 신명기의 기록에 따라 파혼할 권한도 있었죠. 하지만 그는 이것을 공론화시키지 않고 조용히 마무리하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기록들을 근거로 예수님은 사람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개입으로 잉태하게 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지요. 이제 이십팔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크게 세 가지 주제에 걸쳐 가브리엘 천사와 마리아의 대화가 이어집니다. 첫 번째 파트인 이십팔, 이십구 절은 천사와 마리아의 만남을 설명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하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선택을 받았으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뜻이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제부터 마리아가 듣게 될 처녀의 임신 사실이 어떻게 그녀에게 기쁘고 즐거운 일이 될 수 있을까요? 아무리 자신이 하나님을 알고 있고 유대인이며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다 한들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메시아인 예수를 임신했다는 그 사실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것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당시의 사회적 분위기상 사람들은 좋은 반응을 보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운명은 확실하게 정해졌습니다. 미쳤다는 소리를 듣던가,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은 후 거짓말을 한다고 돌에 맞아 죽던가, 아니면 신성모독이라며 손가락질 당하며 맞아 죽을 것입니다.
이 타이밍에 나한테 구라를 치고 있다.
이렇게 뻔한 운명이 예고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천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하죠. 사람의 입장에선 이 사실이 전혀 즐겁지 않을 수도 있는데 말이죠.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우리의 시각과 그분의 관점이 다르기 때문이죠. 우리는 내 수준과 눈높이에서 사물을 바라보지만 하나님은 훨씬 더 높은 수준과 높은 시야에서 더 많은 것들을 지켜보십니다. 우리가 지상에서 땅을 밟고 서서 가장 먼 곳을 바라보아도 결국은 우리의 눈 안에 들어오는 만큼만 보이지만 하나님은 마치 위성처럼 하늘에서 모든 것을 내려다보시기 때문에 그분의 시야와 범위는 우리와 다릅니다. 그리고 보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행동도 다르고 그에 따른 결과도 필연적으로 다를 수밖에 없지요. 그러므로 우리의 안목과 입장과 머리로서만 상황을 이해하려 하지 말고 그 너머에 있는 그분의 시야에 대한 기대감으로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이러한 내용들은 우리의 기다림이 그러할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음을 알려주는 것이지요. 두 번째 파트인 삼십에서 삼십사 절은 마리아의 임신에 대한 천사의 설명과 마리아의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은혜를 입었다는 것은 마리아의 임신이 하나님의 은혜이자 주관적 계획에 의한 것임을 말하지요. 하지만 약혼을 한 상태의 마리아는 결혼 날까지 자신이 지켜야 할 정조의 의무를 알고 있었죠. 그리고 그것을 어기면 어떻게 되는지도 알고 있었고요. 그런 마리아에게 천사는 임신 소식을 알려주었는데 이것은 임신을 위해 남자를 만나라는 명령도 아니었고 시간이 되면 필연적으로 맞이하게 될 예정된 운명이었죠. 그리고 그렇게 낳게 될 아이를 예수라 이름 지으라고 말합니다.
천사가 알려준 예수라는 이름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는 뜻의 히브리어 여호수아의 헬라식 발음이며 구약 성경에 자주 등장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태어난 시기에는 선조의 이름을 따라 짓는 전통이 있었기 때문에 좋은 이미지를 남긴 여호수아라는 이름이 흔하게 사용되었죠. 그래서 복음서를 기록한 마태와 마가는 예수라는 동일한 이름을 가진 일반인들과 예수님을 구별하기 위해 갈릴리 나사렛이라던가 다윗의 자손이라는 수식어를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라는 이름은 기원 후 이 세기 초까지 유대인들 사이에서 흔하게 사용되었지만 이 세기 이후부터는 거의 자취를 감추었고, 이것은 아마도 유대인들이 의식적으로 그 이름의 사용을 꺼렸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놀라운 시작이자 약속의 성취에 관한 예언을 들은 마리아는 오히려 천사에게 반문을 하지요. 알지 못한다고 번역된 이유는 헬라어 원어인 기노스코가 영어인 know처럼 무언가를 알거나 모르는 지적 능력을 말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 기노스코라는 단어는 히브리어에서 성적 관계를 나타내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따라서 남자를 알지 못한다의 보다 정확한 원어적 의미는 남자와 관계를 맺은 적이 없다고 번역해야 하지요. 물론 이때까지만 마리아는 신체적으로 처녀였고 요셉과 결혼한 이후 그리고 예수님이 출생한 이후 동생들이 태어난 것으로 볼 때 평생 남자와 관계를 맺지 않은 처녀였다고 말하는 것은 논리적인 오류지요. 마리아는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지 천사에게 묻습니다. 이에 대한 천사의 대답과 마리아의 순종이 삼십팔 절까지 기록되어 마지막 세 번째 파트를 구성하지요. 천사는 마리아에게 성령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이를 낳을 것이며 이 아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마리아와 요셉은 자신들이 힘써 노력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출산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성령의 임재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 그 아들을 출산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그분의 이러한 능력은 마리아의 친척인 엘리사벳에게도 동일하게 임했고 그 결과 인간의 힘으로는 늙어서 임신하지 못하겠지만 이미 육 개월이나 되었다고 알려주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는 능력 그 자체이기 때문이죠. 덧붙여 이 구절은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에 대해 그분이 행치 않으시겠느냐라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천사의 일방적인 축복과 운명의 예언을 들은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그것이 자신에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하지요. 마리아는 자신을 여종이라 낮춰 말하는데 이는 여자 노예를 뜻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고대 근동 지역에서 여자의 존재는 인격적인 대우를 기대할 수 없는 수준이었고 때로는 남자 노예와 비슷하거나 겨우 조금 더 나은 상황이었죠. 그리고 그보다 더 밑바닥은 여자 노예의 차지였습니다. 그래서 당시 사람의 가치를 굳이 등급화시킨다면 남자의 밑에 남자 노예나 여자, 그리고 그 밑에 여자 노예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마리아는 자신의 존재를 낮춰 하나님의 명령을 절대적으로 순종하겠다는 응답을 보였죠. 만약 누군가가 이 얼마나 아름답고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입니까? 우리도 이러한 모습을 닮아야 합니다. 라고 말한다면 이는 너무 가혹한 설득이며 권면하기에도 매우 무거운 주제이죠.
할렐루야요.
또한 당시 유대인들의 문화와 사회 배경을 안다면 누구에게도 쉽사리 도전해볼 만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마치 화생방 훈련을 해본 사람들만이 왜 그걸 다시 하기 싫은지를 아는 것처럼 말이죠. 마리아의 임신 사실이 밝혀지면 요셉으로부터 파혼을 당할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현대사회와 비슷하죠. 하지만 지금부터가 시작이에요. 이제 마리아는 부정한 여인으로 낙인 찍히고 비난을 받기 시작할 겁니다. 단순히 사람들의 손가락질만으로 끝나지 않지요. 그녀의 운명은 아래 세 가지 과정 중 하나를 거치게 될 것입니다. 첫째, 만약 마리아가 어떤 남자와 눈이 맞아 둘이 짝짝꿍이 되어 임신을 하게 되었다면 마리아와 그 남자는 무조건 돌에 맞아 죽습니다. 둘째, 마리아가 마을을 다니다가 나쁜 강간범에 의해 임신하게 될 수도 있죠. 그렇다 하더라도 신명기 율법에 따라 남자가 현행범으로 잡히지 않았다면 마리아도 그 책임을 피할 수 없게 되어 돌에 맞아 죽습니다. 셋째, 요셉이 마리아의 임신 사실을 공개적으로 알리지 않고 조용히 마무리했다 하더라도 그녀가 시집을 가지 못했다는 사실은 온 동네에 두루 퍼지게 됩니다. 이미 마리아는 결혼과도 같은 구속력을 가지는 약혼을 했으며 이로부터 일, 이 년 사이에 무조건 남편을 따라 거처를 옮겨야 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났는데도 마리아가 계속 자기 집에 머무른다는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파혼당했다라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유추하게 만들죠. 그리고 유대인들은 파혼이 가능한 아주 예외적인 이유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자연스럽게 그녀에 관한 온갖 괴소문과 추측으로 연결되지요. 결국 그녀의 삶은 살아도 사는 게 아닌 파혼당한 부정한 여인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살게 됩니다.
야, 산 사람도 매번 지옥에서 사는 거나 매한가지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스스로 자신을 여종으로 낮추며 천사의 예언을 수용하지요. 여종이라는 위치는 종의 신분 중에서도 가장 바닥입니다. 까라면 까야 하고 때리면 맞아야 하고 싫다는 거부는 상상도 할 수 없으며 개인적인 의견을 사치인 그런 존재이죠. 마리아는 자신을 그 위치까지 내려놓고 하나님의 예언을 수용합니다. 어찌 보면 너무 갑작스러워서 당황스럽고 앞뒤를 따지자니 뭔가 안 맞는 것 같고 앞날을 생각하자니 가혹하고 한숨부터 나올 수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마리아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택을 그 어떤 조건이나 협상 없이 즉시 수용합니다. 주인인 하나님이 결정하셨으니 여종인 자신은 이것을 피할 수 없다는 마음으로 인정하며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녀가 앞으로 가야 할 인생은 결코 신나서 기대감으로 부풀며 큰 웃음과 희망으로 걸어갈 수 없는 현실입니다. 마리아가 왜 엘리사벳을 찾아가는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자신과 비슷한 상황에 놓인 그녀를 위로하기 위해 찾아갔을 수도 있지요. 또한 함께함으로 인해 안도감을 느끼며 앞으로의 변화들을 두려워하기보다는 견뎌내기 위한 힘을 얻을 수도 있고요. 갑작스러운 변화로 인해 이 두 여인이 겪게 될 현실들은 흔히 볼 수 없는 일이며 넉넉하게 이겨내기에는 상황들이 이전과 너무나 다르죠. 이러한 변화와 놀라운 기적이 나 혼자에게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동질감을 느끼며 서로가 의지의 대상이 될 수도 있죠. 어느 하나를 딱 잡아서 정설로 삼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마리아의 행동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본인도 충분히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만 집중하지 않고 어디선가 힘들어하고 있을 다른 사람을 더 생각했다는 것이죠.
이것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기도를 할 때 십자가의 운명을 다른 곳으로 돌리길 원하셨으나 자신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기도한 예수님의 모습에서도 찾아볼 수 있지요. 또한 그분은 십자가상에서 피 흘리며 죽어가는 과정에서도 구원을 소망하는 강도에게 낙원에 있을 것이라며 위로하셨습니다. 충분히 당황스럽고 여유롭지 않은 상황에서도 마리아는 결심하고 행동했지요. 또한 두려움이 엄습하고 지칠 대로 지쳐 온몸이 뜯겨나갈 것 같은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결심하고 행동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려고 다짐하는 우리도 조금 더 노력하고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게 우리의 역할이니까.
엘리사벳에겐 예수라는 아기가 자신이 기다려온 주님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사벳은 마리아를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로서 존중합니다. 또한 엘리사벳은 마리아가 이 모든 일들에 대해 있는 그대로 믿으며 그로 인해 겪어야 할 미래의 과정도 순종으로 받아들인 것을 축복하며 격려합니다. 그에 대한 화답으로 마리아의 고백이 이어집니다. 이러한 일들을 허락하신 하나님은 자신의 구주임을 고백하지요. 구주의 헬라어 소테르는 구원하는 자, 보호자, 지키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만약 자신이 예수님을 낳지 않는다면 자신은 그저 그 시대를 살아간 한 명의 여자일 뿐이고 어느 곳에서도 자신의 일들이 회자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목수의 아내로서 낮은 사회적 신분을 갖고 살아가야 하는 비천함만이 남았겠지요. 하지만 그녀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마리아의 이름이 기억되는 것이지요. 계속해서 마리아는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엘샤다이 하나님이 그 큰 일을 자신에게 행하셨고 자비와 은혜의 하나님이 자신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그 헤세드의 사랑을 보여주심을 고백합니다. 특별히 팔이라는 단어는 구약에 기록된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상기시킵니다. 이것은 그녀 역시 유대인으로서 이러한 구약의 전승과 기록들에 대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신도 그러한 표현법을 사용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권세 있는 자와 부자는 몰락하며 비천한 자와 주리는 자는 채우시고 회복시키신다는 것은 편향되고 극단적인 일부 목회자나 크리스천들이 해석하고 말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들은 공산주의적이고 사회주의적인 평등을 주장하지만 성경의 가르침과 진리는 무조건적인 평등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추후에 누가복음에 기록된 다른 본문들을 공부할 때 주제에 맞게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성경의 가르침이 그렇게 무대포적이며 비합리적이지 않다는 것이지요. 또한 누가는 사회적으로 소외된 자들과 멸시받는 자들에 대해 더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복음서를 기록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그분의 은혜이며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자신이 하신 약속을 지키시기 위함이며 그 약속은 다른 민족이 아닌 아브라함과 그 자손을 통하여 이루신다는 언약을 지키시는 것이지요. 이러한 모든 고백을 마친 마리아는 엘리사벳의 곁에서 삼 개월의 시간을 함께 지내다 돌아가게 되죠. 그리고 요셉과의 결혼 이후 드디어 아기 예수를 출산하게 되는데 이 과정 역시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우여곡절 분만기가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